안녕하세요, 해달입니다. 제주도의 날씨는 흐리고 비가 내리네요. 2019년 음모론을 처음 접하고 1년 뒤인 2020년 전쟁이 난다고 제주도로 넘어왔네요. 전쟁을 대비해서 본토에서 제주도로 넘어온 첫 공식적인 피난민이 되겠죠. 오랜만에 음모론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1446년 윌리엄 싱클레어의 지시로 스코틀랜드 로디안주 작은 마을인 로슬린에 건립된 성 마테오 대성당에는 건물 내부에 장식이 된 어떤 문양과 관련된 풀리지 않는 비밀이 있죠. 1486년에 완공이 된 로슬린 성당 안에는 예수가 사용을 하던 성배가 감춰져 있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죠. 사실 개인적으로는 종교는 지배자들이 피지배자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정교하게 다듬은 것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의 존재와 성배를 믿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배라는 것은 기독교와 십자군을 단합하기 위해서 부풀려지고 과장된 하나의 상징으로 보고 있죠. 또 만약에 예수가 존재하고 성배가 있었다고 보더라도 예수가 사용한 성배는 우리들이 상상을 하고 있는 황금잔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진흙이나 나무로 만든 잔이겠죠. 그 이유는 모두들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1119년 설립이 된 성전기사단 수도회의 초대 템플 기사단장인 위거 더 파행은 싱클레어 가문의 딸과 결혼을 했다고 하며 그 인연으로 훗날 로슬린 성당 건립에 템플 기사단이 관여를 했다고 하죠. 로슬린 성당과 관련된 흥미로운 일은 유럽에서 콜럼버스가 스페인 여왕인 이사벨 1세의 후원으로 새로운 항로와 신대륙을 찾아서 출항을 떠난 1492년으로부터 50년 전인 이미 로슬린 성당 내부에는 북아메리카 대륙에 있던 옥수수와 현재의 캐나다 온타리오주 공식 꽃인 트릴리움, 즉 연영초석이 성당 내부 건축 문양으로 사용이 되어 있으며 곳곳에 템플 기사단과 관련된 상징과 프리메이슨 상징이 사용이 되었죠.
사실 놀라운 일이지만 트릴리움은 우리나라에서도 연영초와 큰 연영초 두 종류가 자라나고 있죠. 사실 기사단이 공식적으로 고대 한반도를 다녀갔다는 기록이 없는 상태죠. 프리메이슨의 기원으로 알려져 있는 템플 기사단이 아랍 원정을 떠나기도 바쁜데 그 와중에 아메리카 신대륙까지 갔다는 실제적인 역사적인 정황도 없어서 지금까지 풀리지 않는 비밀로 남아있죠. 음모론에 자신이 있다면 로슬린 성당의 비밀을 한번 풀어보기를 바랍니다. 물론 모두들 음모론에 대해서 뭔가를 잘하는 척 하다가도 내가 질문만 하면 다들 꿀먹은 벙어리처럼 되지만 말이죠. 제가 단언을 하지만 세계 지배자들과 프리메이슨의 정확한 기원을 알지 못하면 죽었다가 깨어나도 아무도 풀지를 못하겠죠. 이에 대한 해답은 이미 내가 이전 동영상을 통해서 알려주었습니다. 힌트를 준 해답을 찾으면 여러분들은 80억 인구 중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게 되는 음모론의 성배를 발견한 것과 같습니다. 물론 음모론적인 측면에서 바라본 나의 분석이 그렇다는 말이기 때문에 맞는지 틀리는지 알 수가 없으며 현실적인 판단은 각자의 책임하에 스스로 알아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상 해드리겠습니다.